중국과 북한 신의주의 접경지대 봉황성. 이곳은 평양 대부흥의 뿌리가 되는 매우 중요한, 그러나 우리에게 잊혀진 흔적이 있다.
여기가 봉성이에요?
예, 봉황산이요.
봉황?
예, 그쪽은 고려문이고요.
어디가 고려문이에요?
이 산 건너도 고려문.
고려문은 봉황성 근처의 옛날 조선 상인들이 중국으로 드나들던 관문이다.
봉황성 근처라 그랬거든요? 맞네요, 그러면. 봉황산성이죠?
이것이 다 봉황산 산맥이거든요.
아, 이게 산성인가 봐요. 예, 예, 예.
이 외진 만주 땅 구석까지 찾아와 조선의 복음이 전해지길 꿈꾸던 두 명의 선교사들이 있었다. 조선 선교를 위하여 토마스 선교사를 평양에 보냈던 윌리엄슨, 그리고 1839년 스코틀랜드 부흥의 위대한 주역이었던 번즈 선교사는 토마스가 1866년 대동강에서 순교하자 그 순교 일주기를 맞이해 조선에서 가장 가까운 이곳에 와서 전도를 시작한 것이다. 봉황성의 어느 조선족 교회에서 작은 신학교를 개원한다 하여 찾아갔다. 뜻밖에도 이 학교는 번즈를 기념하여 세워진 것이다.
한 사람이 이 땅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在这个地图为了传福音，
거역할 수 없는 권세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我们有说不尽的一切的权柄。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1800년대 중반 영국 대륙에서 일어난 강력한 대부흥의 주역이었던 윌리엄 번즈는 그 대단한 명성을 뒤로하고 오직 주님을 전하기 위해 땅끝으로 가고자 하였다. 그리고 그 누구도 가지 않으려 했던 가장 외지고 척박하던 땅끝, 만주 북쪽 끝에 찾아와서 개척을 했던 것이다. 진정한 부흥은 땅끝을 지향한다.
부흥은 다른 게 아니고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 순종해서 성령의 권능을 받은 증인이 되어서 이제 땅끝까지 가는 것. 그래서 그곳에서 밀알이 되어 부흥의 씨앗이 되는 것. 이것이 부흥의 본질이라는 깨달음을 얻게 해주는 대목입니다.
그토록 조선을 향했던 선배들의 열정을 이어받은 이가 역시 스코틀랜드에서 온 존 로스 선교사다. 로스 역시 평양에서 피를 뿌린 토마스의 그 죽음을 품고 고려문과 간도 땅에서 열심히 전도를 했던 사람이다. 선교지에서 아내와 아들을 잃는 고통을 당하고도 조선을 향한 전도를 멈추지 않은 로스의 헌신. 하나님의 이 땅을 향한 사랑은 이토록 집요하고 처절하였다. 그 눈물로 뿌리는 씨를 드디어 하나님이 결실하게 하셨다.
고려문을 넘어 중국의 장사로 왔다가 로스를 만난 이응찬, 백홍준, 서상륜 등 조선의 청년들은 세례를 받고 그 땅에 최초의 한국인 교회를 세우는 데 공헌한다. 동관교회 옆에 있는 이 허름한 초막집은 비록 창고처럼 보이지만 한국교회 사상 가장 의미 있는 역사적 현장이다.
韩国的基督教会，还有神学院的学生，韩国的，还有一些大学生、小学生，还有神学家，都来这里来参观。
로스는 조선 청년들의 도움으로 1883년 이곳에서 최초의 한글 성경을 번역하는 결실을 이룬다. 그리고 그렇게 번역된 성경을 가지고 들어가 목숨 걸고 전한 백홍준, 서상륜 등에 의해 북한 지역에 복음의 씨가 뿌려지고 한국의 최초의 교회가 세워진 것이다.
선교사가 이 땅에 들어오기 전에 로스가 번역한 성경을 가슴에 품고 압록강을 건너서 자기 고향을 찾아가 가가호호 성경을 반포하던 권서인, 이응찬, 서상륜, 백홍준 이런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기에 그들이 뿌린 복음의 씨앗이 이 땅에 복음의 전파라고 하는 놀라운 열매를 거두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만주에서 이루어져 한반도 이북 땅에 이루어진 이 역사는 10여 년 후에 평양과 한반도 이북 지역에서 폭발할 성령 역사의 모태가 된다. 이미 평양 대부흥의 씨앗은 이 작은 충성과 부흥들 속에 잉태되어 있었던 것이다. 그 동시대 1883년 또 다른 하나님의 놀라우신 전략이 미국 워싱턴 볼티모어에서 가동되고 있었다. 18세기 영국 부흥의 결실인 요한 웨슬리의 정신을 직접 이어받은 이 유서 깊은 교회의 담임인 가우처 목사를 성령께서 사용하시어 한국 선교의 문을 열게 하셨다.
Dr. Goucher worked through the Foreign Missionary Society of the church, which was based in New York. And he, again, he donated a lot of money toward that.
1800년대 중반 이후 미국에서 일어난 부흥은 그들의 시야를 세계로 향하게 하였다. 가우처 또한 뜨거운 선교의 열정을 가진 성령의 사람이었다. 그는 미국 대통령을 예방하러 온 민비의 조카이자 통상사절단장인 민영익을 워싱턴에서 우연히 만나 집으로 초대한다. 그리고 3일간 대접하며 조선에 대하여 정보를 듣는다. 그때 성령께서 가우처에게 조선 선교의 열망을 심어주신 것이다.
중국과 일본은 그 미국 감리교회가 선교사를 보내겠다고 했는데 한국은 안 보내겠다 그래서 자기가 2,000불의 헌금을 해가지고 예, 엄청나게 큰 돈이죠.
큰 돈이야.
그걸 했는데 안 된다 그래가지고 다시 3,000불을 더 add해서 5,000불을 만들어서 한국 선교가 될 수 있도록 그걸 만들었어요.
당시 조선은 누구도 관심을 가지지 않던 위험하고 작은 나라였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우처에게 조선을 향한 특별한 열정을 갖게 하셨다. 부흥의 열정은 또 다른 부흥을 잉태한다. 가우처의 헌신적인 노력과 헌금으로 아펜셀러, 스크랜튼 등 많은 이들이 조선 선교에 헌신하였고 뒤이어 무디 등에 의해 일어난 학생자원운동이라는 부흥운동으로 수많은 청년들이 조선을 향하게 되었다. 이렇게 하나님은 치밀하게 한국의 부흥을 위한 역사를 준비하셨다.
Yeah, this is the medal that Dr. Goucher got from the Korean.
볼티모어의 외곽의 이 공동묘지에 부흥의 편지를 담은 아무도 모르는 작은 밀알의 풍경이 있다. 가우처에 의해 한국에 들어와 이화학당을 세운 스크랜튼의 4명의 학생 중 하나였던 김점동은 가우처가 세운 대학에 와서 한국인 최초로 의학 공부를 하여 의사가 된다.
남편이 그 공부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뒤에서 서포트 하다가 그 아내의 학위가 끝나기 거의 한 16일 전에, 여기 보시면 1900년 4월 달이니까 5월 달에 보통 졸업하잖아요. 4월 달에 죽은 거예요.
남편을 잃은 슬픔을 안고 조국에 돌아온 김점동은 이름을 에스더로 고치고 민족의 구원과 부흥을 위하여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헌신했다. 로제타 홀과 함께 평안도와 황해도 등 후에 부흥의 진원지가 되는 험한 지역을 찾아다니며 혼신을 다하여 의료 선교를 펼친다. 1900년 초 김점동과 로제타 홀이 이뤄낸 이 헌신의 역사는 많은 선교사들의 결실을 넘어서는 놀라운 것이었다. 그 사랑의 섬김은 후에 평양 대부흥으로 촉발된 이 민족의 성령 행전에 중요한 자양분으로 크게 자리 잡게 된다.
이분은 이름도 없이 그냥 여기에 묻혀 있었지만 이런 것들이 다 모여져서 정말 한국 땅의 복음의 그 열정과 부흥과 또 지금의 저희까지의 그런 열매가 이어지는 데까지 왔다는 거는 진짜 이거는 뭐 하나님의 그 비밀과 섭리는 정말 헤아릴 수가 없고, 그런 것들을 알게 될 땐 정말 온몸에 전율이 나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만주와 미국을 통해 한반도를 열어가던 그 시절, 일본 땅에서도 그 역사를 준비하고 계셨다. 당시 서양 문물과 선교사들이 들어오던 관문인 요코하마. 그 한모퉁이에 이 땅을 찾아와 헌신한 선교사들의 무덤이 있다. 우리가 잊고 있지만 일본은 한국 선교를 위하여 하나님이 사용한 전략적 요충지였다.
조선 선교의 열망을 품은 가우처는 당시 요코하마에서 사역하던 친구 맥클레이를 독려해 고종을 만나 선교 허락을 받아낸다. 이 가우처와 맥클레이의 애씀은 이 땅에 복음의 문을 열게 한 놀랍고 위대한 결실이었다.
1882년 박용호가 수신사로 일본으로 건너갈 때에 그 수행원으로 이수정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일본에 건너가서 개화된 문물을 접하게 될 적에 저는 기독교 신앙을 만나게 됩니다. 이 사건이 일본 교회에서 일어났습니다. 이수정이 신약성경 누가복음을 번역하게 되고, 이것은 우리가 일본에서 일어났던 복음의 역사를 다시금 상기하게 하는 중요한 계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요코하마 밴드라 불리우는 일본에서 일어난 작은 부흥이 맺은 결실이었다. 일본 형제들을 통해 주님의 사랑에 감격한 이수정은 이 놀라운 은혜를 동포들에게도 전해야겠다는 신념으로 미국 교회에 한국 선교를 강력히 요청하는 한편 성경을 번역하는 작업에 착수한다. 요코하마에서 맥클레이의 지원으로 번역한 그 성경을 후에 조선으로 가기 전 요코하마에서 준비를 하던 언더우드, 아펜셀러 등이 가져가 귀하게 사용한 것이다. 하나님의 역사는 한반도를 둘러싸고 이렇게 치밀하게 진행되어 온 것이다.
사실은 1907년 이전에 조선을 위해서 건너간 일본인 전도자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정말 조선을 얼마나 사랑했는가는 우리는 잊고 있고 또 잊기를 원했지요. 최초의 조선 전도자로 건너온 일본인이 노리마츠 마사야스라고 하는 일본인 목사입니다. 조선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당연히 조선의 부흥과 그리고 조선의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사모님은 극빈한 그런 영양실조로 인한 급성 폐렴으로 인해서 조선 땅에서 결국은 순직합니다. 대부흥이 평양에서 일어났다고 하는 것, 그 안에는 위대한 일본인 전도자들의 기도가 있었다는 것, 우리는 그것을 잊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평양 대부흥은 갑자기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수많은 성령의 연결고리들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이루어낸 역사인 것이다. 이제 하나님은 그 밀알들의 헌신을 거두기 위한 새로운 부흥들을 예비하셨다. 그 시작은 영국의 변방 웨일즈였다. 1904년 10월 하나님의 성령이 탄광지대에서 일하며 부흥을 꿈꾸던 이반 로버츠와 동료들에게 임했다.
아, 이곳이 굉장히 조그맣네요. 예.
하나님은 결코 외모로 평가하시지 않으신다. 이 작은 예배당에서 소수의 순진한 청년들을 통하여 20세기를 여는 그 놀라운 부흥의 물꼬를 트신 것이다.
And then one young girl stood up. He said, "I love the Lord Jesus with all of my heart." And the Holy Spirit fell on that group of young people, and they were changed from that day on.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고자 했던 웨일즈 시골의 청년들과 목회자들을 통해서 그 역사를 견인해 내신 것이다.
God looks on the heart of a Christian. So when we pray, God is concerned with our motives, our desires.
Look.
I see. It's all about the Holy Spirit. God you're talking about. Look.
It is
All the different parts of the world.
결국 이 부흥은 그동안 복음으로 씨를 뿌리게 한 그 작은 부흥들을 결실하고 새로운 땅끝을 지향하는 것이었다.
Korea. Korea.
그 새로운 역사는 영국만이 아니라 미국의 예상치 않은 모퉁이에서도 나타나고 있었다. 이 빈민가의 작은 집에서 20세기를 강타할 새로운 성령 역사가 불타오르기 시작한 것이다.
God chose this man,
하나님께서 이 흑인 목사님을 택해서
William J. Seymour.
그 부흥의 도구 또한 상상치 못한 인물이었다. 흑인 노예 후손에다가 애꾸눈을 가진 시모라는 청년을 들어 쓰신 것이다. 그는 오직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소망하며 사과 상자에 머리를 박고 날마다 기도하던 사람이었다. 이곳에서 미국만이 아니라 20세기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복병들인 아시아, 아프리카, 남미를 강타할 오순절 운동이 출발할지는 아무도 몰랐다. 부흥은 그 당대에 거두는 것만이 아니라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운동을 위한 중요한 포석으로 나타난다.
And they became ministers and preachers, and they were greatly used sometimes to bring about other revivals.
영국, 인도, 미국 등에 나타난 그 성령의 집약적인 역사가 마침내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아시아의 변방 한국 땅에서도 폭발하였다. 그것은 누구도 예측 못한 것이었다. 지금은 우상의 동상과 그를 찬양하는 건물이 세워져 있지만 이 평양의 언덕에 장대현의 한 교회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1907년 1월 분출되어 나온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1907년에 갑자기 시작된 부흥이 아니었다.
이 잔스톤 선교사가 한국 사람들에게 혹은 선교사들에게 그렇게 얘기를 했죠. 하나님께서는 지금 영국에서도 역사하시고 인도에서도 역사하시는데 한국에서 역사하지 말라는 법이 없지 않느냐. 누가 이 일의 주역이 되겠는가, 이렇게 얘기했을 때 유명한 길선주 장로가 제가 하겠습니다. 그러고 손을 들었다고 하는 겁니다.
역시 그 부흥조차 그리스도를 닮아 썩어진 하나의 밀알들을 통해 이미 징후를 나타냈다. 하나님은 게일 등과 함께 들어온 캐나다 출신의 의료 선교사 하디의 회개를 이 부흥의 발화점으로 사용하셨다.
선교사 목사가 한국인 회중 앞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자기가 잘못했다. 내가 여러분들을 인종적으로 너무 무시했다. 그리고 우월감에 사로잡혀서 여러분들을 진짜 사랑으로 섬기지 못했다. 우리니까 한국인들도 그게 감염이 된 겁니다. 이게 이제 부흥운동의 출발이에요.
이 하디의 회개 또한 누군가 드린 애통의 씨앗을 통해 나타난 것이다. 1900년 중국 대륙을 강타한 태평천국의 난으로 번즈가 개척한 만주 지역에 가있던 많은 선교사들이 한반도 이북 지역으로 피신하게 된다. 그 절박함과 위기의식 속에서 원산 지역에 와있던 영국과 미국 출신의 여자 선교사 맥켈리와 화이트가 그 땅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길 기도한 것이다. 그 상한 심령으로 드리는 간구의 응답이 역시 사역을 실패하고 절망에 있던 하디의 회개를 통해 나타난 것이다.
우리가 평양 대부흥 운동을 생각을 하게 될 때 이런 영적인 위대한 인물들을 생각을 하지만 그 이전에 조그만 부흥들이 한국 방방곡곡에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선교사들 그리고 이 땅에서 정말 빛도 없이 그렇게 죽어갔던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의 그런 눈물과 기도 가운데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하나님의 부흥 전략이다. 그 우리 민족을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오랫동안 계획하시고 참으시면서 이 모든 일들을 섭리해 오셨는가.
평양 대부흥은 그 수많은 애통의 씨뿌림과 충성들을 위로하고 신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희년이었다. 가난하고 얽매이고 고통받는 영혼을 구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었다. 원산 개성 등에서 점화되어 평양에서 폭발한 이 부흥은 순식간에 한반도 전역을 성령의 불꽃으로 덮었다. 그 불꽃이 지향한 것은 역시 잃어버린 영혼, 갇힌 자를 성령의 능력으로 해방하시는 그리스도였다.
평양 대부흥은 큰 융합의 날이었습니다.
동양과 서양이 만나고 남자와 여자가 만나고 또 기독교와 한국이 만나고 그리고 양반과 쌍놈이 만나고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고 연합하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새 세상을 만드는 날이었습니다.
지금 결정적으로 중요한 것이 진짜 참다운 회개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이것이 제가 또 한국교회 사가들이 1907년 대부흥운동을 귀하게 평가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성장 발전하는 게 바로 부흥인데 하나님 편에서 볼 때 그 원칙은 우리가 생각하는 시각과는 좀 다릅니다. 그것은 바로 누룩과 겨자씨입니다. 누룩은 질적인 변화를 보여주는 가장 미미한 입자인 것을 말하고, 겨자씨는 바로 양적인 성장에 대한 가장 미미한 입자가 겨자씨입니다. 하나님의 왕국은 그렇게 성장하는 것이 예수님의 12 제자들의 이 훈련 속에서도 보여집니다. 사실 이 평양 대부흥 운동이 원산과 평양과 백만인 구령운동으로 되어지는 그 배경에는 우리가 알고 모르는 수많은 허다한 구름 같은 이름 없는 무명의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부흥을 갈망하며 우리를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눈물로 씨를 뿌려야 하는 이유가 그것이다. 주님이 그러하셨듯 우리에게 주어진 그 겨자씨의 사명 속에서 천국을 소망하며 사랑과 충성의 길로 걸어갈 때 그 오병이어의 드림을 성령의 손길로 축복하시어 진정한 부흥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주시기 때문이다.